안녕하세요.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부가세신고서 첨부서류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명세서가 없습니다. 마감 오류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오류는 부가세신고서 41번, 42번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취명세서 제출분 항목에 금액이 입력되어 있으나 첨부서식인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명세서가 작성되어 있지 않은 경우 발생합니다. 신용카드 매입 데이터가 있다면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명세서 서식은 필수로 첨부하여 신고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발행집계표 수취명세서 메뉴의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수취명세서 탭, 신용카드 등 수취명세서 탭을 조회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 상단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전표 데이터를 자동으로 불러오게 할 수 있는 메시지 창이 나타납니다. 얘를 클릭하여 전표 데이터를 자동으로 불러오게 하거나 아니오를 클릭 후 신용카드 내역을 직접 입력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내역이 모두 작성되었다면 부가세 신고서를 조회하여 14번 그 밖의 공제매입세액 더블클릭, 41번, 42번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취명세서 제출분 항목에 반영된 금액이 일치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금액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하단 부속명세서 반영 버튼을 클릭하여 신용카드 발행집계표 수취명세서에 반영한 신용카드 매입 금액을 자동으로 불러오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하단 부속명세서 반영 버튼 클릭 시 신용카드 발행집계표 수취명세서의 카드 매입 내역 중 면세 매입건이 있다면 해당 데이터는 불러오기 되지 않아 신고서와 첨부서식의 공급가액 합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후 신고서를 저장하여 다시 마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첨부서식에 대한 작성 방법은 국세청 또는 관할세무서에 문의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